안녕하십니까, 흑색벌농원입니다. 어, 제가 유월 이십사일 날 영상을 올린 이후에, 예, 모처럼 영상을 올린데 벌써 한 사십여일이 지나갔는데, 뭐 이 이충 떠서 처녀왕 생산해서 어, 전국적으로 이제 택배를 보냈다 보니까 시간이 나질 않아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네요. 어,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 저희가 사는 삼척 같은 경우는, 어, 어제 삼십팔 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저희 그 흑색벌이, 예, 수밀 작업을 하는 걸 보고, 어, 영상에 담았는데요. 제가 저번, 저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어, 칡꽃에 이 꿀을 빨아오는 벌을 보지 못했었어요, 과거에. 근데 이제 제가 흑색벌을 키우다 보니까 음, 관심을 갖고 보다 보니까 작년에 흑색벌이 이제 칡꽃에서 꿀을 이제 해오는 걸 봤는데, 예, 영상에 담지를 못했어요, 미처. 그래서 이제 올해는 기다렸다가, 아, 지금 이제 영상에 담았는데, 어, 올해는 칡꽃도, 어, 예년에 비해서 조금 늦게 피고, 어, 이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이렇게 그 꽃이 피도, 음, 탐스럽게 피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벌들이, 어, 칡꽃에 매달리질 않았는데, 에, 어제 그제부터는 이제 칡꽃도 조금 제법 많이 피고, 바람이 불면은 이렇게 칡꽃의 향기가, 어, 꽃 향기가 이제 나다 보니까, 에, 벌들이 지금, 음, 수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벌을 그렇게 키우면서 봐도 아직까지 칡꽃에서 벌을, 벌이 꿀을 하는 건 본 적이 없는데, 어, 유일하게 지금 이 오늘도 다니면서 보니까, 어, 칡꽃에 있는 벌들이 자세히 살펴보니까 다 흑색종 벌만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 그, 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흑색벌이 이 일반 다른 양봉벌에 비해서 이 저 턱이 좀 긴 게 아닌가, 어, 빨대가 길어서 음, 어떤 꽃에도 꿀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자랑을 해봅니다. 아, 지금 그 제가 저번에 언제 말씀드렸지만은 그 저 저는 일 년 내내 사양을 하지 않고 벌을 키운다고 말씀을 음, 드린 적이 있는데, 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칡꽃에서 꿀을 해오게 되면 사실 이때가 제일 못 미깁니다. 전국적으로 이맘때가 되면 화분도 없고 꿀도 들어오는 것이 없어서 양봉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양도 하고, 어, 화분도 공급을 하고, 어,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맘때가 되면 날씨가 너무 무더우니까 벌들도, 어, 조금 쉬라는 어떤 쉬면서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어, 벌이 일을 안 하게 되면 그만큼 이제 노화도 조금 빨리 안 올 거니까 명이 좀 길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밤꽃이 질 무렵에 대해서 이제 꿀을 채밀을 하고 나면 그 이후로는 그 채밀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지들이 그 <clears throat> 남아있는 꿀로, 어, 장마기를 이 장마기와 이제 유밀기를, 무밀기를, 어, 버티게끔 그렇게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칡꽃에서 작년도 이제 꿀 하는 걸 봤기 때문에 올해도 역시 이제 그, 저, 작년부터는 아예 이 사양을 안 합니다. 올해도 지금 한 번도 안 했고요. 봄부터. 어, 개 중에는 벌들 중에 조금 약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안 좋은 통들이 일부 나오는데, 그런 통들은 먹이장이 부족하면은, 어, 장군에서 이제 그 먹이장을 한 장씩 뽑아서 보충을 해주고, 저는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벌을 키웁니다. 어, 사양을 하는 경우는 저는 이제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일부 한두 통만 이제 그 이충을 뜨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충을 떠서 이제 그 이 천왕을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어, 그 통에만, 무안군 통에만 이제 이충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음, 재리를 넉넉하게 주기, 받기 위해서 이제 거기다가 이제 사양을 하고요. 나머지 벌들은 아예 일 년 내내, 어, 사양을 하지 않고, 어, 벌을 키웁니다. 어, 지금, 음, 영상에 보시면 이건 뿔나무인데요. 뿔나무 꽃인데, 음, 높은 산에는 벌써 이제 뿔나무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오늘 보니까 저희 벌들이 여기 엄청나게 이제 와 있는데, 어, 이, 지금 여기서 꿀이 수집이 되고 화분도 일부 이제 수집이 되고, 또 이제 칡꽃에서도 꿀이 들어오고, 칡꽃에서도 자세히 보니까 약간의 그 이 화분은, 어, 수집을 하고 있어요, 벌들이. 그래서 요즘에 자세히 이제 살펴보면 새벽 시간대하고, 어, 저녁 시간대는 이 화분이 조금 제법 들어오는데, 어, 저는 뭐 이 자연 화분을 만약에, 어, 화분이 정 부족하다고 싶으면 뭐 이 자연 화분을, 어, 양봉원에서 이제 그 박스채로 사서 그놈을, 어, 큰 용기에 큰 이 고무 다라이 같은 데다가 이제 그 그냥 쏟아줍니다. 쏟아주면 지들이 이제 뒹굴면서 가져가고 그러는데, 저는 뭐, 어, 될 수 있으면 화분도 공급하지 않고 사양도 하지 않고 키우는 게 이제 이 좋겠다 싶어서 올해는 뭐 화분도 안 주고 그냥 지금은 뭐 사양도 않고 그대로 지금 이제 자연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 키우는 밑에 들어가는 어, 화분, 음, 화분값, 뭐 이 저 설탕값 이것만 줄여도 어, 괜찮지 않겠는가. 우리가 이제 양봉 하시는 분들이 어, 한철 잠시 이렇게 아카시아에서 이제 꿀 좀 따고 그러고 나면 계속 이제 사양하고 화분떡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앞에 다 재고 나면 진짜 이 별로 남는 게 없죠. 고생만 하시고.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우선은 벌도 좀 시, 식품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어, 그냥 방치하다시피 합니다. 근데도 이제 요즘에 며칠 전에도 내검을 해보니까 그래도 벌통마다 한 두세 장씩의 봉판이 있어요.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산란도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쉽게 저는 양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한번 이 저 흑색벌 관심이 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키워보시면 아마 반할 겁니다. 또 제가 작년에 작년 올해 해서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몇 통을 분양을 했었는데, 음, 그 이, 그 벌을 사서 지금 키우시는 분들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들 하시고 또 이렇게 다들 이제 성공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영상 요거는 또 이제 왕고들빼기인데요. 어, 왕고들빼기에도 이렇게 늙은, 늙어서 죽을 때쯤 되면 이게 이제 잎에서 하얀 그 이 가루 같은 게 나오는데 벌이 그걸 수집을 하네요. 수집을 하는데, 음, 뭉쳐서 갖고 가는 걸 보면 화분 같이, 같이 보이는데 이게 아마 그, 그 고들빼기가, 어, 이 고들빼기에서 나오는 진이 나오는데 우리 벌 쏘였을 때 이걸 바르기도 하고 하는데 이걸 바르면 가려움증이 가라앉죠. 근데 아, 그 가루진이 아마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이제 가루가 되는 게 아닌가, 분말 같이 되는데 이걸 이제 아주 알뜰히 챙겨서 지금 벌들이 수집을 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뭐 하여튼 그 뭐 앞뒤도 없이 이렇게, 예, 떠들었습니다만은, 어, 여러분들도 관심 갖고 한번 지켜봐 주시고, 그 저 흑색벌만, 음, 이렇게 칡꽃에 꿀을 한다는 자체가 좀 이 신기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시간 되실 때 칡꽃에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 이제 삼복더위가 이제 내일 모레 십오 일이면 벌써 이제 말복인데요. 어, 무더위에 건강들 잘 챙기시고, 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